헌법재판소가 기각할 수 있지 않냐. 여론이 압도적이면 기각 못해.
요즘 헌재 관련한 스트레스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십니다. 저도 사실 그 부분은 같습니다. 이럴 때 이분의 목소리로 많은 분들이 위로를 받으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영상 보시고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탄핵은 징계 절차거든요. 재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헌법 국회의 탄핵은 정치적인 결정이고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은 징계 결정이에요. 파면한다. 그러니까 형사재판의 결과와는 무관해요. 그러나 그게 중요하지 않은 공무원, 뭐 일개 검사라든가 뭐 경찰서장이라든가 이런 사람은 좀 천천히 한다고 해서 그 조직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나라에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니야.
그러면은 뭐 나라 안 망해.
그러니까 변호인단 쪽에서 아 지금 형사재판에서 사실 확인도 안 됐으니까 좀만 기다렸다 하시면 안 될까?
그렇게 주장할 겁니다.
그래 뭐 그럼 뭐 그렇게 그래서 규정에 할 수 있다로 돼 있는 거예요.
분명히.
할 수 있다로. 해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공무원의 파면에 관한 징계에 관한 건은 천천히 하지 뭐 그렇게 막 해달라 그러면 우리도 바쁜데 이럴 수 있지만 지금 국가원수 국군 통수권자의 직무를 일단 정지시켜 놨는데 그걸 빨리 매듭을 안 짓고 끈다는 거는 헌법재판소에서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네.
헌법재판소가 기각할 수 있지 않냐. 여론이 압도적이면 기각 못해요. 박근혜 때도 그래서 기각 못한 거거든요. 국민 여론에 모든 것이 달렸다. 국민의 인내심이 서서히 바닥이 나고 있는 중인데 언제 어떤 일을 계기로 바닥이 나냐. 그것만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요.
네, 공감합니다. 과거에서 현재를 봐야 합니다. 통진당 해산 시 압도적으로 해산 의견을 냈던 이 멤버가 그대로 만장일치 박근혜 탄핵을 통과시켰습니다. 재판관의 정치적 성향이 보수든 진보든 차이가 없었습니다. 상식과 비상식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헌재는 정치적 기구이기 때문에 결국 민심을 따라간 부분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제 두창이를 보겠습니다. 비상계엄으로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을 유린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자체가 내란인지는 법적 다툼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뒤에 윤석열이 저지른 여러 만행적 지시사항은 100% 위헌 위법 행위가 명백합니다. 탄핵 결정은 형사재판과 달리 대통령의 위헌 위법에 대한 징계입니다. 기각 의견을 낼 재판관은 없을 것입니다. 1987년 개정헌법으로 설치된 헌법재판소가 국회 탄핵소추를 인용해 파면 결정을 내린 경우는 2017년 박근혜 사례가 유일합니다. 2004년 노무현 대통령 탄핵소추는 기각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노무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을 통해 대통령 탄핵에 대해 상당히 많은 분량의 판례를 내놓았습니다. 탄핵 심판 청구가 이유가 있는 경우란 대통령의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한 헌법이나 법률 위배가 있는 때를 말한다. 예컨대 대통령이 권한을 남용하여 국회 등 다른 헌법기관의 권한을 침해하는 경우 등은 대통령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수호하고 국정을 성실하게 수행하리라는 믿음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에게 국정을 맡길 수 없을 정도에 이르렀다고 보아야 한다. 어떻습니까? 딱 윤두창이 한 짓에 해당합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와 실행은 헌법재판소가 예시한 탄핵 사유에 정확히 들어맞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전원일치 의견으로 윤석열을 파면할 것이라고 제가 확신하는 이유입니다. 제발 이 상식적인 생각들이 현실로 이어져 용산 강점기가 하루빨리 끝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